큰일 났다. 저기 뭐야, 오늘 저기 문제 내줄 사람이 없네.
내자 끝말잇기.
큰일 났다.
내자 끝말잇기 열심히 했는데.
오늘 끝말잇기 한 20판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큰일 났다. 그때 이제 그때만 할 거예요.
이거 누가 꺼내놓고 있었어. 아니, 나 이거 뭔가 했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근데 내자가 재밌긴 해.
품질 보증.
처음부터 어려운 게 든다고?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게 시작하기 어려워서.
아니요, 다른 거 어려워요.
국가대표.
바꿔주세요. 아, 이게 머리가 안 들어가네.
<laughs>
아무것도 머리가 안 돼.
대한민국.
구비선양.
5.
5, 4, 3.
양심적인.
어?
양심적인.
9, 8, 7, 5, 4.
걸어, 걸어. 양심적인이 어디 있어?
걸겠습니다.
양심적인. 너무 걸려서 양심적인.
없어, 양심.
양심적인이 어디 있어?
무조건 있죠.
진짜 양심 없다.
양심적.
진짜 양심 없어.
양심적인.
아유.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진짜 양심 없어.
양심선언.
어?
양심선언.
언행일치.
요. <laughs> 3.
치석 제거. 5, 4,
거수경례.
야.
끝났다.
7, 6.
<laughs>
예의범절.
이야, 이거를. 6.
절름발이. 3, 2, 1.
걸겠습니다.
절름발이.
얼른머리로 왜 걸어?
참나.
아, 내자 어렵네. 아, 어렵다, 어려워.
이거 마이크 챙겨라.
그래도 방콕 준 연예인인데 나갈 때 발라야지.
레이님 요새 잘생겨졌어요. 잘생기신 게 아니라 이번에 한국 가가지고 주사 맞은 게 이제 효과가 보는 시기예요 지금. 그래서 내년 한 1월쯤 되면 다시 원상복구 됩니다.
도와줄게.
이게 지가 무슨 새야 K 이런 줄 안다니까. 아, 쟤 큰일 났어요 진짜. 야, 너 현실은 너 간디급이야. 무슨 네가.
저는 이번에 코 하려고요, 가자마자.
어?
코 하려고.
다들 왜 그러냐 진짜.
진짜 왜 그래?
<laughs> 아니 왜냐면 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눈은 했거든요.
너 눈 했어?
눈 했어요. 저 눈매 교정. 근데 이제 앞팀 뒷팀도 해야 되는데 이제 코부터 하려고.
아, 눈은 관심 있으시죠?
깔끔하게 나.
나 눈은 관심.
눈, 여러분 눈이, 그러니까 눈이 부작용이 없고 티가, 그러니까 남자들은 티 안 나게 깔끔하게.
정훈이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엄청 금방 빠질 거예요. 좀만 해도 식단 관리 좀만 해주고 운동 조금만 해줘도.
지금 몇 킬로인데?
지금이 94. 저 처음에 그때 성훈이 형 한 달 다니면서 한 10kg 빠지더라고요. <laughs> 한 달 다니지. 빡센 방송 한 달 하니까 10kg 빠지더라고요.
대백대 정도면 태국에서 먹히나요?
먹힌대요, 얘가.
솔직히 말할게요.
엄청 먹힌데요?
그러니까 따지면 안,
어머, 루트에서 뭐, 다 데려온대. 루트에서 자기 소문났대.
그러니까 제가 딱 말할게요.
자, 카사노바.
따지면 안 돼. 그러니까 제 얼굴이면 주제를 알아야 돼. 그냥 일단 나한테 인사한대. 그냥 바로 잡아. 고민하지 마, 여러분.
저는 왜 정은이가 태국에 있는지 저는 이제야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너 여자 때문이야.
예?
<laughs>
예? 제가요?
나가겠습니다. 어? 그 누구야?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치알라이나카?
ครัวซอง ครัวซอง 예.
어? 고아성? 고아성 씨. 아성이.
ซอง
아성이? 고아성. 일단, 예. 아성이. A. A. 무용이.
술 많이 주시는 형님.
아, 맞지? 네. 무용이 밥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일라.
라일락.
라일락 밥 먹고 있고.
라일락. 네네. 네네. 어제 악마가.
라떼도 나왔고, 라떼 일찍 나왔네.
아, 얘 네네 아니야?
라떼.
라떼로 바꿨어?
라떼랑.
찍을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นั่นคือยอมคือใจชอบเธอไม่เบา ให้ใจเธอกันไม่รู้เลย
아, 근데 노래 편안하다. 듣기가 너무 편안하다.
그치?
예. 왔네! 어디 갔다 왔어?
야, 정훈이 너 앞으로 갈 때 대타 박아놓고 가, 너.
<laughs>
항상 자리 볼 때 대타를 박아놔. 왜 자꾸 시청자들이 찾으니까 어디 갔냐고.
그러니까.
딱 박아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새끼 진짜 어디 갔냐?
진짜 날, 야, 너 좀.
커피 좀 사왔습니다. 센스 있게.
야, 이제 너 가, 집에. 너 대타 찾았어.
우리 영입했어, 새로. 같이 앉아봐, 여기.
옆에 같이 앉아야지. 아니지. 악마가 일로 오고 둘이 같이 앉게 해야지.
흐름이야.
확실히 태국 사람들이 얼굴이 작아. 땀나 타올라.
108 โล 108
어? 108kg래.
네가 졌다, 살로.
널 되게 좋아하네.
돈은 제가 주겠습니다. 예? 돈은 제가 줬습니다.
이 친동생을 챙기네.
제가 제 전담으로 하겠습니다.
영입해야 되나?
너 항상 어디 화장실 가고 이럴 때마다 대타로 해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지금 보내라 이제.
아, thank you.
부양 가족.
이래야.
See you next time. 오케이.